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저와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원이 있으신지요? 각자 마음속에 간절한 소원이 하나쯤은 있으실 텐데요. 저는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항상 찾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관세음보살님이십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를 찾는 그런 마음으로 관세음보살님을 찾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어, 그 마음이 정말 넓고 대자대비하셔서 어떠한 중생이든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있을 때 관세음보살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면은 관세음보살님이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다는 분이시거든요. 여러분은 오대산 하면은 문수보살님으로 유명한 그런 성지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 오대산에도 관세음보살님으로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동대 관음암이라는 곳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하러 가보실까요? 세조실록에는 세조 임금이 상원사를 행차하시던 도중에 하늘에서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했다고 합니다. 또한 보천과 효명이 일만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는 이적을 본 장소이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그러한 불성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석가모니불 이외에도 타방에도 다른 부처님이 계신다는 그런 사상이 나오게 됩니다. 타방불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서방 극락세계 아미타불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서방에는 아미타불이 계시고 동방에는 약사여래불과 아촉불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쪽 오대산의 동방에 만월산에는 아촉불이 계신다고 하고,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을 모신 성지이기도 한 곳이 바로 동대 관음암입니다. 동대 관음암의 위치는 예전부터 있었던 위치이고 산길을 따라 쭉 올라가야 되는 길에 있습니다.
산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면은 마주하게 되는 동대 관음암입니다. 여기 현판에는 동관음암이라고 쓰여 있거든요. 일만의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한 데서 유래한 관음암입니다. 여기 동관음암에는 관세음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특히 많은 보살님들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보살님이신데요. 원래는 아미타불의 협시 보살님이셨는데 나중에는 단독 신앙으로 되면서 관세음보살님만 모시게 되는 그러한 사찰이라든지 암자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 관음암 안에 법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이 따뜻한 미소로 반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관세음보살님이 항상 화관에 아미타불을 모시고 계신데요. 그는 아미타불을 항상 스승으로 모셔서 언제 어느 때든 스승을, 어, 평생 내 이마에 모시고 공경하고 스승을 따르겠다는 그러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신중님이 계십니다. 신중 탱화가 이렇게 모셔져 있는데요. 여기도 역시 불법을 옹호해 주시는 신중님이 계시고 가운데는 동진보살님이 그렇게 계십니다. 이곳은 어, 동대 관음암의 육통로 앞에 있는 자그마한 찻집입니다. 주지스님께서 <laughs> 이제 여기서 어, 오시는 분들께 차를 대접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동대 관음암은 구정선사에 대한 이야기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구정선사는 출가 전에 비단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던 비단장수 청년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대관령을 넘어가던 중에 어떤 스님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 스님께서 음, 가만히 서서 이렇게 서 계시는 모습을 한참 들여다보다가 궁금해서 스님 왜 이렇게 가만히 서 계십니까? 라고 물으니 스님이 지금 이가 피를 빨아먹는 중이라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비단장수 청년은 이렇게 하찮은 미물에게조차 자비심을 베푸는 스님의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그 길로 그 스님을 따라서 어, 오게 됩니다. 따라서 왔던 곳이 바로 동대 관음암, 바로 이곳이라고 하는데요. 와서 이제 출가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스님께서는 그 비단자수 청년의 근기를 시험해 보기 위해서 솥을 만들어서 걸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비단자수 청년은 어, 솥을 만들어서 솥을 걸어 놓으니 다시 솥을 만들어서 걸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힘든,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비단장수 청년은 한 번도 화를 내거나 짜증을 부리지 않고 스승님께서 하신, 말씀하신 대로 계속 다시 수정을 하여 솥을 만들어서 걸고 만들어서 걸고 이거를 계속 반복했어요. 그렇게 해서 총 아홉 번이나 되는 솥을 만들어서 거는 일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 스님께서는 이, 이 비단자수 청년의 근기를 알아보시고 출가를 이제 하도록 허락을 해주십니다. 어, 비단자수 청년의 스님이 되면서 받은 법명이 구정이라는 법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홉 구자에 소정을 써서 아홉 번 솥을 만들어서 걸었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동관음암 바로 옆에 있는 육통료라는 전각입니다. 어, 요사채로 사용하는 전각 같은데요. 육통료의 뜻은 여섯 가지 신통력을 의미합니다. 그 첫 번째는 어디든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신족통이고, 두 번째는 천리밖도 볼 수 있다는 천안통이고요. 어느 소리도 들을 수 있다는 천이통이고요. 다른 사람이나 어떠한 중생들의 마음도 읽을 수 있다는 타심통입니다. 어떤 중생이든 과거세를 다 훤히 볼 수 있다는 숙명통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번뇌를 다하고 깨달음을 이루셨다는 누진통이 있습니다. 신통력을 표현한 것이 바로 여기 육통료라는 전각입니다. 바로 중심 전각 옆에는 정갈한 장독대가 있고요. 사이에 산길로 가는 돌 계단이 있습니다. 그 계단은 산신각으로 가는 길인데요. 산신각에 가서 산신님께 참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나무 숲길을 천천히 거닐다 보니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는 그러한 명상에 잠기게 됩니다. 들리는 것은 새소리와 물소리뿐입니다. 다른 사찰에는 소나무들이 많은데 여기 특히 월정사에는 전나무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에는 재밌는 전설이 있거든요. 그거는 나옹화상과 관련된 전설입니다. 옛날에 그 나, 나옹화상님이 월정사에서 발우에다가 음식을 담아서 이렇게 가시던 도중에 여기에 소나무에 눈이 많이 내린 날 소나무에 쌓인 눈이 그 나옹화상님의 발우에 떨어졌다고 해요. 그것을 본 산신령님께서 불경하다고 하여 여기에 월정사에 있었던 소나무를 다 쫓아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월정사에는 소나무는 없고 전나무만 가득합니다. 월정사 입구에 전나무 숲길을 계속 지나서 쭉 오다 보면은 가장 가까운 곳에 만날 수 있는 곳이 비구니 스님 암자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 비구니 스님 암자의 이름은 육수암인데요. 탄허 스님께서 여기 절터를 잡아주셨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육수암이라는 현판이 쓰여져 있습니다. 육수암은 여섯 개의 손을 의미하는데요. 여기 안에 계신 관세음보살님이 여섯 개의 손을 가지고 계신 관세음보살님이기 때문입니다. 관세음보살님 하면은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이라고 있거든요. 그것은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을 가지고 계신 관세음보살님입니다. 그러한 때문인지 음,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중생들의 소원을 다 듣고 보시고 소원을 들어주셔야 되기 때문에요. 그만큼 상징적으로 많은 손, 많은 눈을 가지고 계셔서 중생의 어려움을 보시고 들으시고 어, 그리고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곳은 중심 정각인 칠보선원입니다. 칠보선원 안에 관세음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칠보선원의 뜻은 일곱 가지 보배라는 뜻인데요.
칠보란 금, 은, 유리, 자거, 마노, 수정, 진주 이렇게 일곱 가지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리마다 각자가 갖고 있는 불성, 그러니까 부처님의 마음과 같은 이 귀한 보석과 같은 마음을 다 지니고 있다는 뜻도 되고요. 또 그리고 여기 안에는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는 그러한 의미도 됩니다. 칠보선원 안에 들어오면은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관세음보살님은 처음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육수 관세음보살님을 처음 봤습니다. 여섯 개의 손을 가지고 계시다고 해서 육수 관세음보살님이신데요. 고려 말에 원간섭기에 티베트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 조선 초기까지 계속 내려오다가 이렇게 관세음보살님을 어, 여섯 개의 손을 가진 관세음보살님을 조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육수 관세음보살님은 원본의 복원품이고요. 그 원본은 월정사 성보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좀 독특하게도 관세음보살님 뒤에 계신 동그란 원이 보이시는데요. 그것은 도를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오대산에서 포근한 어머니 같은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와 미소를 느낄 수 있는 동대 관음암과 육수암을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관세음보살님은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고 고난으로부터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지치고 힘들 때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면 큰 위로가 됩니다. 저와 함께 아름다운 사찰여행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